안녕하세요, 맛상무입니다. 여러분 소고기 좋아하시죠? 그 중에서도 생소고기, 아, 육회, 식스타임 너무 맛있어. 근데 이거 먹을 때 좀 비싸서 눈치 보면서 같이 먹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맛상무의 본격 사심방송 두 번째 생소고기로 만드는 네 가지 요리 배 터지게 먹겠습니다. 먹어보자고요. 자, 육회 하실 때 소고기 부위가 우둔이나 홍두깨살 많이 쓰시는데 저는 육우 꾸리살로 준비했습니다. 꾸리살이 이 부위인데요. 운동량도 많고 쫄깃해서 육회로도 많이 먹는 부위입니다. 고기는 육우로 준비했어요. 육우가 한우보다 싸거든요. 육우는 우리가 흔히 아는 젖소들 있죠. 얼룩소인데 그 숫소죠. 그래서 거세를 해서 고기 맛을 좋게 한 숫소인데 굉장히 맛있습니다. 가격이 싸요. 육우로 일 킬로그램가 넘는데 한 이만 칠천 원 정도 했어요. 한우보다는 많이 싼 가격이고요. 이 정도 양이면 그냥 그 육회집에서 보면은 비싼 집에서는 뭐 십몇만 원도 넘고 이십만 원도 갈 수 있고, 싼 집에서도 칠, 팔만 원 이상 먹을 수 있는 그런 많은 양입니다. 자, 이 꾸리살을 따라서 처음에 육회하고 육사시미, 그리고 자 소고기 뭇국, 그리고 마지막으로 자 육회 비빔밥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꾸리살이란 이름은 실꾸러미, 실꾸리 같다고 그래서 꾸리살인데 모양이 상당히 예뻐요. 육회 부위부터 할게요. 자, 칼을 좀 갈아야 돼요. 칼을 갈아서 썰겠습니다. 자, 찰지고 잘 붙어요. 자, 육회하고 육회 비빔밥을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자, 육회 할 양을 좀 많이 했어요. 반 조금 넘게 했고, 자, 채를 썰어 주시면 됩니다. 아, 그리고 육사시미라고 하죠. 자, 육사시미를 한번 떠볼게요. 생으로 먹는 고기 육사시미도 자, 얇게 아까하고 똑같이 그 두께는 여러분들이 드시고 싶은 대로 쓰시면 됩니다. 난 두껍게 먹고 싶다, 아니면 나 얇게 먹는 게 좋다, 그러면은 거기에 맞춰서 하시면 돼요. 아, 먹기 조금 크기로 이렇게 절단을 해서 예쁘게 쪼르륵 놔주시면 돼요. 뭉티기 고기라고 그래가지고 막 썰어가지고 뭉틱뭉틱 해서 먹는 것도 있기 때문에 너무 써는데 너무 신경 안 쓰셔도 됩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뭇국용 고기를 조금 남겼어요. 꾸리살을 남겨서 자, 깍둑 썰기 하듯이 썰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꾸리살에는 기름이 없어요. 그래서 고기 살 때 기름을 좀 달라고 했거든요. 근데 뭇국에는 이 기름이 들어가야 맛이 있어요. 자, 소기름을 조금만 넣어주시고, 기름이 같이 붙어 있는 그런 부위로 하시면 또 굉장히 맛이 있어요. 지금 기름이 너무 없는 부위이기 때문에 기름을 조금만 했습니다. 자, 이따가 뚝배기에다 넣을게요. 뭇국을 먼저 끓일게요. 끓여지는 시간이 있으니까 끓이는 동안에 육회와 비빔밥 준비를 하겠습니다. 자, 뭇국이니까 무를 썰겠습니다. 무는 조금만 준비를 하셔서 자, 나박나박하게 썰어 주시면 되고요. 즉 뭇국이 제일 유명한 데가 군산의 한일옥이라는 데인데 별다른 막 재료가 들어간 것 같지는 않고 고기가 많이 들어갔더라고요. 좋은 고기가 많이 들어가면 국물이 굉장히 맛있습니다.
자, 물을 넣고요. 그리고 마늘 한 통만 넣을게요. 마늘은 자, 빠서 너무 다지지 않아도 마늘 하나만 넣고, 그리고 간을 조금 해야 되는데 그 집간장이라고 하는 조선간장을 조금 넣어 주셔도 되는데 그게 없어요. 그래서 액젓을 조금만 넣을게요. 많이 넣으면 안 되고 조금만, 조금만 넣고, 그리고 소금, 소금 간은 이따가 또 맞추면서 해야 되기 때문에 소금을 조금 넣고, 자, 끓이도록 하겠습니다. 물 붓고, 다른 거는 아무것도 할 게 없어요. 이렇게만 해도 고기가 좋으면 굉장히 맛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육회에 들어갈 채소와 과일을 잘라 보겠습니다. 배입니다. 배인데 까서 한두 막 준비를 하시고 설탕물에 담가 놓으세요. 그래야 갈변이 안 생기거든요. 그래서 좀 채를 좀 썰겠습니다. 채 썬 배를 다시 설탕물에 좀 담가 놔 주세요. 꼭 설탕물을 안 담그시고 그냥 바로 썰어서 섞으셔도 되는데 조금 데코를 하기 위해서 설탕물에 담갔습니다. 자, 육회에 들어갈 쪽파, 쪽파를 그냥 대파로 하셔도 되는데 쪽파를 같이 섞어 주시면 또 예뻐요. 그리고 마늘, 마늘도 한쪽 다져서 준비를 해주세요. 소고기는 냄새가 그렇게 많이 안 나는데 마늘도 같이 섞어 주시면은 그래도 마늘 향도 좋고 맛있어요. 그리고 자, 소고기 육회 위에 데코를 할 자, 마늘 편을 좀 썰어 보겠습니다. 안 하셔도 상관없는데 조금 예쁘게 하기 위해서 한 여덟 쪽 정도? 여섯 쪽, 여덟 쪽 정도 자, 마늘 편을 좀 큰 마늘로 해서 이렇게 자, 썰어서 준비를 해주시면 됩니다. 자, 썰어 놓은 고기에 육회 양념을 할게요. 소금 조금만, 소금 조금만 넣으시고, 자, 간장, 간장도 많이, 저는 양념을 세게 안 한 편이에요. 간장 조금 한 큰술 정도만 해주시고, 설탕도 한 한 큰술 정도, 그리고 자, 참기름, 참기름 조금만 넣어주시고, 자, 그리고 썰어 놓은 자, 파와 마늘, 다져 놓은 마늘과 썰어 놓은 파 살짝만 조물조물 해주세요. 양념을 고추장 양념 하는 데도 있고 지역마다 다 다른데 여러분들의 취향에 맞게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자, 뭇국에 거품이 납니다. 이 거품을 꼭 제거를 해주셔야 돼요. 거품이 끓을 때 나는 거고, 이게 끓기 시작한 지 한 일 분 정도 지나면 또 다 풀어져 버리거든요. 근데 이때 끓기를 기다려서 끓을 때 거품을 꼭 제거를 해 주셔야 맛있고 깔끔한 뭇국이 됩니다. 육회 접시를 준비를 하고, 고기는 비빔밥에 들어갈 고기만 남기고 육회를 다 담아 보겠습니다. 가운데다가 예쁘게. 아우, 색깔 예쁘다. 고기가 많으니까 남네 남어 그냥. 계란을 놔야 되니까 조금 넓게 펴주세요. 도 하고, 자, 배는 길게 썰면 이렇게 돌려가면서 담는데 시간도 없고 하니까 그냥 주위에다가 배 해서 물기를 좀 빼주세요. 자, 돌려서 놓겠습니다. 준비한 마늘을 자, 네 방향으로 자, 썰어진 단면대로 해서 올려 보겠습니다. 이렇게 하고 중간에 살짝 홈을 줘서 자, 계란 노른자를 놓을 자리를 마련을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깨지지 않게 노른자만 쏙. 어, 알끈이 보이네. 자, 깨! 깨로 마무리를. 자, 육회 완성! 자, 그리고 두 번째 육회 비빔밥. 대접에 밥을, 따뜻한 밥을 넣었습니다. 그리고 자, 나주식 비빔밥이, 육회 비빔밥은 고추장으로 안 하고 간장으로 하는데요. 자, 고춧가루 간장으로 양념을, 고춧가루 한 숟갈을 넣고요. 간장을 넣어서 비벼주는 거고요. 그리고 여기 나물들이 있습니다. 나물들, 숙주하고 자, 시금치하고 고사리 나물이 있는데 같이 나물을 조금만 묻혀서 간장을 조금씩 간을 해서 자, 조물조물 한 다음에 같이 넣고 비벼서 그 위에다가 육회를 얹는 식입니다. 이게 나주식이에요. 섞어서 한번 비벼 보겠습니다. 자, 나물과 밥과 고춧가루가 잘 비벼졌습니다. 여기다 아까 해놓은, 남겨놓은 육회를 자, 다 해서 올려주시고, 자, 참기름을 조금만 더 뿌려주신 다음에 여기도 깨 조금 뿌려서 마무리. 자, 나주식 육회 비빔밥 두 번째 요리도 완성이 됐습니다. 자, 뭇국이 잘 끓고 있습니다. 잠깐만요. 음, 간도 맞고 맛있는데 고기 맛도 잘 나고, 그런데 좀 더 맛있게 식당에서 먹는 맛 같은 맛을 내려면은 여기 조미료, 조미료는 조금만 면봉 하나 정도만 해서 이렇게 넣어주시면 마지막 퍼즐을 끼우는 듯한 그런 맛이 나고요. 그리고 거의 다 끓었을 때 파는 송송송 그냥 썰어 주시면 됩니다. 다 썰어서 넣어서 한 소끔만 더 끓여주시면 뭇국도 완성이 돼요. 자, 네 가지 요리를 아, 번갯불에 콩고 먹듯이 급하게 했습니다. 정신이 없는데, 자, 요리를 하고 끝내면 왜 이렇게 안 먹고 끝내냐, 좀 맛있게 좀 먹어달라 하는 분들도 계셔서 오늘은 맛있게 좀 먹어보겠습니다. 자, 먼저 육사시미부터 한 점 해볼게요. 오, 고기. 음, <laughs> 맛있어.
그냥 맛있어요. 와우. 옛말에 뭐 어른들이 야, 남의 고기는 맛있어 그렇게 얘기하잖아요. 정말 맛있네요. 음. 그리고 육회 식스타임 한번 먹어볼게요. 자, 섞어서 이만큼 집어서, 와, 이렇게 같이 육회 먹으러 가면 이만큼씩 못 집잖아요. 어떻게 이렇게 집어, 욕먹지. 근데 저는 제가 만들었으니까 먹어보겠습니다. 음, 맛있어요. 육회 양념이 제가 많이 하진 않았어요. 그래서 좀 고기 맛이 많이 느껴지고 양념은 좀 약한데 설탕이나 간장이나 간을 좀 더 세게 해서 드셔도 됩니다. 그리고 자, 나주식 육회 비빔밥. 자, 밥에 간장과 고춧가루, 참기름으로 간을 하고 나물을 올리고 육회를 올렸습니다. 먹어볼게요. 오, 이렇게 너무, 너무 많이 팠나? 자, 음, 고추장 비빔밥하고는 또 다른 맛이네. 좀 칼칼하면서 굉장히 깔끔하고 개운해요. 뭇국도 한 숟갈. 어우, 뭇국 깔끔하네요. 맛있고 고기가 많이 들어가서 국물이 굉장히 진합니다. 다른 거 안 들어갔어요. 많이 조미료 조금 넣고 소금 넣고, 네, 액젓 조금 넣었구나. 그리고 다시 어이씨, 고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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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기. 음, 걔도 자, 한 젓가락. 육우 꾸리살 일 킬로그램 넘는 양을 이만 칠천 원 주고 사가지고 네 가지 요리를 만들어 봤습니다. 정말 아, 두세 명이서 원 없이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시중에 가면 굉장히 비쌀 텐데 뭐 재료 많이 들이지 않고 고기 사서 먹었는데, 정육점 아시는 데 있으시면은 가면서 물어보세요. 뭐 고기 나왔나, 소 잡았나, 소 들어왔나. 그래서 그런 거 들어온 날 있으면은 그걸 딱 떼다가 냉동 오래 되거나 이런 건 절대 안 되고 그냥 생고기로 가져다가 집에서 간단하게 잘라서 약간만 양념하면 이렇게 맛있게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도 집에서 꼭 해보세요. 자, 맛상무였습니다. 감사합니다.